어, 하나님의 은혜가 여러분 속에 넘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을 드립니다. 오늘 본문의 삼 절 말씀 다 같이 한번 읽어봅니다. 삼 절 시작. 예수께서 대답하여 이르시되 진실로 진실로 네게 이르노니 사람이 거듭나지 아니하면 하나님 나라를 볼 수 없느니라. 다시 한번 읽습니다. 시작. 예수께서 대답하여 이르시되 진실 네게 이르노니 사람이 거듭나지 아니하면 하나님 나라를 볼 수 없느니라. 아멘. 자, 오 절의 말씀도 한번 읽어봅니다. 오 절 시작. 예수께서 대답하여 이르시되 진실로 네게 이르노니 사람이 물과 성령으로 아니하면 하나님 나라에 들어갈 수 없느니라. 아멘. 오늘 예수님께서 어, 말씀하십니다. 하나님 나라를 볼 수 없다. 하나님 나라에 들어갈 수가 없다. 여러분, 교회를 다니고 예수를 믿고 하나님 나라에 못 간다면 세상에서 제일 불행한 사람입니다. 사도 바울이 고린도 전서 십오 장의 부활에 대해서 말하면서 너희가 믿는 믿음, 그 믿음이 거짓됐다면, 엉터리라면 세상에서 제일 불행한 사람이다. 부끄러운 것으로 끝나는 게 아니고 세상에서 제일 불쌍한 사람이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오늘 본문에서 예수님이 말씀하신 사람은 바로 니고데모라는 사람입니다. 니고데모를 일 절에 보면 바리새인 중에 니고데모라는 사람이 있으니 유대인의 지도자다. 지도자라는 것은 그냥 평범하게 사는 그런 국민이 아니라 뭔가가 관직이나 지도력을 가질 수 있는 위치에 있는 사람을 가르쳐서 말하고 있습니다. 만일 그 사람이 대통령이라 그러면 여러분, 사람들이, 모든 국민들이 다 기대를 하고 있을 거 아니에요. 저분이 대통령인데 무슨 일을 하실까? 나라의 발전을 위해서, 우리의 삶을 위해서 무엇을 해줄 것인가 하는 기대를 합니다. 오늘 니고데모가 어떤 위치에 있는지는 모르지만 성경은 그를 지도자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기대하고 있는 사람이고 그의 하는 일을 관심 있게 기대하는 그런 모습을 볼 수 있습니다. 그런 그가 예수님을 찾아와서 예수님, 어떻게 해야 천국에 갈 수 있습니까? 어떻게 해야 거듭 하나님의 나라에 갈 수 있습니까? 그 질문을 합니다. 보통 사람들 같으면은 야, 그것도 모르냐, 그렇게 생각이 될 만큼 그들에게 구원의 문제 항상 여러분 의심할 여지도 없이 당연한 것으로 생각하는 그런 구원에 대한 질문이 있습니다.
오늘 여러분, 우리가 교회를 다니면서 안나 천국 가고 하나님 믿고 하나님 믿는다는 고백에 당연히 믿는다고 고백을 하죠. 그러면 아마 솔직하게 자기 자신에게 한번 질문해 보십시오. 너 교회 다니고 하나님 믿는데 너 천국 갈 수 있느냐? 하나님을 믿으면서도 하나님 믿는다고 말하면서 천국을 못 가면 그러면 세상에서 제일 불행한 사람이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오늘 그 거듭남에 대해서 예수님이 강조해서 말씀하고 있고, 거듭나지 않으면 천국 가지 못한다고 말합니다. 우리가 이 거듭남에 대해서 우리 한글 표현식으로 말하면 중생이라고 말합니다. 여러분, 중생이란 말은 무거울 중자, 날생 이렇게 씁니다. 또 무거울 중자를 아이 동자로 쓰기도 합니다. 그것처럼 여러분, 어, 우리 인간이 새로 태어나야 된다, 이런 말을 갖고 있는 겁니다. 그러니까 네, 거듭남이라는 건 다시 났다는 거죠. 그래서 니고데모가 예수님께 묻는 거예요. 사람이 두 번째 모태에 들어갔다 나와야 됩니까? 사 절의 말씀을 보면 그 중생에 대해서, 거듭남에 대해서. 그럼 엄마 뱃속에 들어갔다 다시 나와야 됩니까? 여러분, 이 두 번째 탄생, 중생에 대한 이야기를 우리가 그냥 문자적으로 해석하면 그게 맞는 거죠. 아이가 배 안에 있을 때도 이름도 보여지지 않고 존재를 말해주지 않습니다. 얘는 한 사람이라고 말하면 엄마 뱃속에서 태어나서 어떻게 해요? 정상적인 사람이 됐을 때 그 사람의 모습을 뭐라 그래요? 한 사람, 태어난 사람이라고 말하는 겁니다. 오늘 본문에 거듭남이라는 것은, 거듭났다는 것은 바로 그런 의미를 가지고 예수님이 니고데모에게 말씀해 주신 거예요. 너 하나님 믿고 하나님의 사람, 성도가 되었으면 너 거듭났느냐? 이것은 그러면 과거의 것은 아니고 이제 하나님을 믿고 새로운 자가 되었다는 의미입니다. 그래서 거듭남은 새로운 자가 된 것, 새로운 생명을 얻었다. 성경이 여러 가지 모양으로 표현하잖아요. 새 생명, 영생, 네, 거듭난 자, 중생한 자, 이렇게 표현하고 있는 겁니다. 그래서 삼 절에 거듭남이라는 말은 영적으로 다시 태어났다라는 뜻을 가지고 있고, 죄로 인해 죽었던 영혼이 하나님의 은혜로 새 생명을 얻고 새로운 삶을 시작하는 영적인 변화이다, 이렇게 말하고 있어요. 영적인 것을 여러분 우리가 조금 쉽게 이해하려면 마음이나 생각 분야를 말하는 거죠.
사람의 몸은 생각대로 움직이지 않습니까? 생각은 다른 것이고 몸은 다르게 움직이면 뭐예요? 그건 여러분 본인도 싫지만 사람들도 그 모습을 보면 싫어하죠. 저 사람 말과 행동이 다르다. 그러면 신뢰할 수 있습니까? 말은 이렇게 하고 행동은 다르게 하면 신뢰를 못하죠. 믿음의 세계는 여러분 그게 엄격하고 분명합니다. 그래서 신앙생활은 여러분 믿는 거 아니면 안 믿는 거 둘 중에 하나이지 반쯤 교회도 다니고 세상도 즐겁고 그게 되지 않습니다. 만일 그걸 못 느낀다면 우리는 감각을 잊어버린 사람인 것입니다. 여러분, 뜨거운 걸 먹으면 뜨거워요, 안 뜨거워요? 뜨겁잖아요, 여러분. 죽은 사람한테 뜨거운 물을 먹였어요. 뭐라고 해요? 아, 뜨거우면 뻘떡 일어납니까, 여러분? 그럼 죽으면 다 뜨거운 물 먹이면 다 살아날 거 아니에요. 알 수 없기 때문에 느끼지 못할 때 일어나지 못하는 거예요. 우리가 영적인 것이 사망에 이르게 되면 우리가 육적인 표현으로 말하면 죽은 사람과 똑같은 거예요. 원래 예수님께서 거듭남에 대해서 그렇게 말씀하였고, 이 거듭남은 하나님의 생명을 받아야 될 수 있는 문제고 하나님의 생명이 있는 자만이 거듭난 것입니다. 그래서 마음과 영혼이 내적 변화를 가져온 사람이 거듭난 사람이다. 그리고 예수를 믿는 신앙에서 시작이 되는 겁니다. 그래서 고린도후서 오 장 십칠 절은 그렇게 말씀하고 있지 않습니까? 그리스도 안에 있으면 새로운 피조물이라. 이전 것은 지나갔으니 보라 새 것이 되었도다. 바울이 고린도 교회 이방인들에게 분명하게 말씀한 얘기입니다. 여러분, 이 말을 경히 여기지 마시고 무섭게 생각하지 말고 지나가는 말로 듣지 마세요. 여러분, 아주 심각한, 평생에서 제일 심각한 고민과 생각 속에서 한번 점검해 보셔야 됩니다. 그리스도 안에서 새로운 피조물, 거듭났는가? 나는 중생했는가? 나는 하나님을 믿는다고 내가 스스로 고백하고 말했을지언정 그 말이 정말 하나님 앞에서 받아들여지고 하나님이 인정하는 그 상태가 되었는가를 생각해 봐야 합니다. 이 말을 여러분 다르게 표현하면 성령에 의한 영적인 변화다, 이렇게도 표현합니다. 그런 변화가 일어난 사람들의 삶의 모습은 불신에서 믿음의 사람이 됩니다. 그리고 사람에 의해서 살아가던 사람이 성령에 의해서 살아가기 시작합니다.
뭐 누가 잘 이렇게 옆에서 얘기해 줘서 내가 믿음이 좋아졌다. 여러분, 그것 때문에 믿음이 좋아진 건 아니에요. 엄격히 말하면 하나님의 영이 나로 하여금 믿음을 주시고 믿게 하시고 그 성령의 지배를 받아서 내가 그렇게 변화된 것입니다. 그래서 위로부터 아래로 주어진 하나님의 가장 큰 축복이고, 하나님의 이 은혜가 없으면 하나님 나라를 볼 수도 없고 갈 수도 없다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성도 여러분, 우리는 하나님 믿고 거듭난 성도인 줄로 믿습니다. 그 믿음이 없이는 세상에서 교회를 천년 만년 다녀도 여러분, 자기 신뢰 속에서 믿음을 말할 수 있을지 모르지만 하나님의 성령의 감화감동, 하나님의 인정하심의 믿음이 될 수 없습니다. 사람들은 세상의 조직 속에서 살아갑니다. 어떤 조직이든, 뭐 직장이든 아니면 무슨 친구들끼리 모임이든 아니면 지역사회 모임이든 조직 속에서 살아갑니다. 근데 하나님을 믿게 되면 그 조직의 모습이 세상적인 이익을 위해서 모였던 그것이 이제는 그런 모임이 아니고 영적인 일을 위해서 모이는 모임이 됩니다. 그 모임 속에서 살아가고 생활을 합니다. 그게 바로 교회의 모습인 것입니다. 오늘 여러분, 우리가 하나님을 믿는 믿음의 삶 속에서 믿음 속에 승리하는 성도의 삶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그래서 중생이라는 것은 예, 헬라, 어, 헬라어에 보면 팔랑게네시아라는 단어를 쓰는데 이것은 우리 인간의 본질적인 변화를 가르쳐서 말씀하는 거예요. 이런 생각과 마음의 변화고 근본적인 변화입니다. 그러니까 고민이 되죠, 여러분. 아, 나 지금까지 이런 모습으로 진행이 되어 왔는데 여기서 새로워져야 된다는 뭘 어떻게 바꿔야 되느냐, 이런 고민 속에 빠지는 겁니다. 오늘 여러분, 밤중에 예수님을 니고데모가 찾아왔습니다. 이 절에 보면 그가 밤에 예수께 와서 이르되 랍비여, 선, 랍비라는 유대인들의 선생을 지칭하는 겁니다. 선생님, 우리가 당신은 하나님께로부터 오신 선생인 줄을 아나이다. 하나님께로부터 오신 분이다. 그러니까 예수님이 성육신 하신 것까지는 인정을 하는 거죠. 선생인 줄 아나이다. 하나님이 함께 하시지 아니하시면 당신이 행하는 이 표적을 아무도 알 수 없습니다. 예수님이 공생애를 사역을 하시면서 하시는 일을 하나님의 일이라고 인정을 하는 거죠. 니고데모가 유대인으로서. 근데 그 인정하는 이유가 뭐예요? 사람이 알 수 없는 일이기 때문에 이거는 하나님이 아니면 할 수 없다는 그런 얘기입니다.
그런 예수님께 이제 구원의 문제, 영생의 문제를 가지고 질문을 하는 겁니다. 제가 아무리 봐도 예수님 당신이 하시는 말은, 일은 보통 사람들의 일이 아닙니다. 이 세상에 있는 어떤 인간의 일도 아니고 이건 하나님만이 할 수 있을 일인데 그 일을 행하시니까 그 예수님께 이 거듭남의 문제를 솔직하게 물어보는 거예요. 믿음에 관한 문제고 구원에 대한 문제입니다. 그때 예수님이 답을 하시잖아요. 삼 절에 보면 진실로 진실로 네게 이르노니, 이 진실이라는 말은 참이고 거짓이 없는 것이고 또 아무리 시간이 지나고 환경이 바뀌어지고 세월이 달라져도 세상이 달라져도 변하지 않는 진리를 말하는 겁니다. 진실로 진실로 네게 이르노니 사람이 거듭나지 아니하면 하나님 나라를 볼 수 없느니라. 거듭남을 언급하고, 거듭남을 내가 중생이라고 말씀을 드렸죠. 중생은 여러분 영과 육이 새로워지는 것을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어, 그 시작은 영적인 변화에서부터 시작이 된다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하나님은 생명을, 하나님이 주시는 생명을 받아야 되고 그 생명이 마음과 영혼의 내적 변화를 일으켜야 되고 그 변화 속에서 우리는 예수 믿는 사람으로 성도로 세상을 살아야 될 줄로 믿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 예수님에 대한 존재를 인정할 때도 니고데모는 이적을 들어서 얘기를 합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교회를 다니고 하나님 믿는 사람들이 신앙의 기준을 무엇에 둬요? 눈에 보이는 부분에 두고 있잖아요. 그러니까 교회 빠지면 믿음이 없다고 얘기하죠. 또 신앙생활이 엉터리면 너 믿는 사람이냐고 물어보죠. 세상 사람도 다 그렇게 얘기를 하잖아요. 이건 지극히 육적인 모습이 돼요. 그런데 오늘 예수님은 그 육적인 모습만 말씀하는 게 아니라 이제 그 육적인 모습 속에는 내면 마음의 문제, 영혼의 문제를 깊이 말씀하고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니고데모가 육적인 한계에 갇히니까 여러분 이해가 잘 되지 않습니다. 그래서 오늘 예수님께서 어, 설명을 하시는 팔 절의 말씀을 다 같이 읽어봅니다. 시작. 바람이 임의로 불매 내가 그 소리를 들어도 어디서 와서 어디로 가는지 알지 못하나니 성령으로 난 사람은 다 그러하니라. 아멘. 거듭난 사람, 성령으로 난 사람은 바람이 어디서 와서 어디로 가는지 임의로 불매 알지 못한다.
근데 바람이 있어요, 없어요? 알잖아요. 있잖아요, 여러분. 성령은 여러분 눈에 보이지 않아도 우리를 거듭나게 하시고 새 생명을 주시고 하나님의 은혜를 허락해 주시는 줄로 믿습니다. 여러분, 성령을 인정하시고 성령의 소리를 들을 수 있어야 돼요. 느낌을 가질 수 있어야 됩니다. 귀로 들리지 않으면 여러분 느낌이라도 알아야 됩니다. 그래서 바람이 임의로 분다고 바람으로 표현하고, 여러분 이 성령의 표현은 사도행전에도 나옵니다. 초대교회 태풍처럼 강하게 이적이 일어날 때 일어난 그 근본적인 것은 성령이 임하심에라고 표현하고 있어요. 사도행전 이 장에 보면 오순절 날에 임한 성령의 역사가 그들에게 이적과 놀라운 역사로 새롭게 일어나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그때 많은 사람들이 도전을 받고 믿음을 갖게 되고, 아, 하나님의 역사가 지금 크게 일어나고 있구나. 이 역사 속에서 우리가 분명해져야 된다는 것을 말씀하고 있습니다. 만일 육적인 만족을 얻기를 원했다면 오늘 니고데모와 같은 그런 신앙에 빠질 것입니다. 자, 오늘 본문 삼 장 육 절 칠 절의 말씀을 보면 이렇게 기록되어 있습니다. 육으로 난 것은 육이요 영으로 난 것은 영이니 내가 네게 거듭나게 했다는 말을 놀랍게 여기지 말라. 생각지도 못했고 알지도 못했던 그 사실을 알게 되니까 니고데모는 자연히 놀라게 되겠죠, 여러분. 이해가 되면 놀랄 것이고 이해가 안 되면 몰라, 이렇게 되는 거예요, 여러분. 그러니까 여러분 둘 중에 하나입니다. 그나마도 놀랍게 여기면 하나님이 계신 줄 인정하고 알고 하나님의 뜻을 쫓아갑니다. 그러나 몰라 이런 사람은 죽을 때까지 몰라요, 여러분. 왜 내가 천국 못 갔냐고 하나님 앞에 따질지 몰라요. 하나님 보좌 앞에서. 너 천국 못 들어와. 너 천국 안 돼. 이렇게 한다면 여러분 왜 안 되냐고 물어보세요. 오늘 여러분, 우리는 정말 거듭났는가라는 것을 분명히 기억해야, 물어봐야 될 줄로 믿습니다. 여러분 자신에게 한번 물어보세요. 아주 세상에서 내가 이런 순간은 없다라는 그런 마음의 각오를 가지고 면밀하게 냉정한 모습으로 물어보십시오. 난 거듭나느냐. 몇 마디 성경 구절을 외우고 있고 알고 있다고 해서 여러분 거듭난 문제가 아니잖아요. 성경 구절 얘기가 아니잖아요, 여러분. 그냥 어떤 사람들이 다니는 관습적인 관행적인 교회를 오가는 모습이 아니지 않습니까, 여러분? 오늘 성령을 바람으로 표현했는데 바람을 느끼셨습니까? 바람을 어떻게 느끼셨습니까?
오늘 니고데모에게 예수님이 육 절 칠 절에 육으로 난 것은 육이기 때문이다. 육은 여러분 죽으면 그만입니다. 그러나 영이 거듭나지 않으면 하나님 나라 갈 수 없습니다. 그래서 신약성경에 이 육이라는 말의 표현은 육적인 것을 표현할 때는 실룩스라는 단어를 사용합니다. 이 실룩스라는 말은 인간의 죄의 본성을 가르쳐서 말하는 거예요. 그 본성대로 살아가는 사람을 가르쳐서 말하는 거예요. 선악과를 먹고 에덴 동산에서 쫓겨난 아담과 하와의 모습을 말하는 거예요. 그가 낳은 자녀는 다 죄의 자녀고 죄의 원죄를 가지고 태어납니다. 성경은 그걸 가르쳐주고 있지 않습니까? 거기서 어떻게 구원을 받는지를 가르쳐주는 것이 하나님의 말씀이고 하나님은 그 일을 하셨습니다. 그리스도를 통해서 완성하셨고 그 일을 지금도 믿음 가운데서 행하시고 구원하고 계시는 줄로 믿습니다. 여러분, 예수 믿고 거듭난 성도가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을 드립니다. 에베소서 이 장 일 절 이 절의 말씀을 보면 그는 허물과 죄로 죽었던 너희를 살리셨도다. 그때 너희는 그 가운데 행하여 이 세상 풍조를 따르고 공중의 권세 잡은 자를 따랐으니 곧 지금 불순종 아들들 가운데 역사하는 영이라 그랬어요. 이 세상의 모든 영적인 것은 다 불순종의 아들이고 세상 풍조라고 또 죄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근데 그 가운데 있는 우리가 거듭나고 구원받은 것은 하나님의 은혜요 하나님의 축복이라는 사실을 기억해야 될 줄로 믿습니다. 인간은 아담 이후로부터 하나님과 분리된 존재가 됐습니다. 분리됐다는 것은 여러분, 우리가 여기 교회 안에 보면 나무들이 많이 있는데 나뭇가지를 딱 자르면 죽었어요, 살랐어요? 그러면 사람들이 죽었습니다. 그래. 아, 잎이 그대로 있는데 죽었어요? 아이 목사님, 하룻밤만 지나보세요. 대부분 알아요. 하루면 다 안다는 거예요. 풀 잘라보세요, 여러분. 잎 싱싱한 그대로 있습니다. 하룻밤 지나보세요. 그럼 금방 알아요. 그런데 사람들은 금방 잘라진 모습 보고 안 죽었네, 안 죽었네. 인생을 살면서 그렇게 살아가는 거예요. 아니 뭐 교회 안 나가도 안 죽는데. 육은 육이요 영은 영이라 그랬는데 왜 예수님이 육과 영을 굳이 분리시켜서 니고데모에게 말씀할까요, 여러분?
나 지난주에 교회 안 갔다 왔는데 안 죽는데, 아 근데 우리 목사님 왜 그렇게 주일날만 안 나오면 난리를 치시는지 몰라. 기도 안 하면 왜 이렇게 난리를 치시는지 몰라. 신앙생활 조금만 빗나가면 난리 치시는지 몰라. 하룻밤 지내보십시오, 여러분. 잘라진 가지가 저절로 붙지 않습니다, 여러분. 우리가 살아나는 진정한 삶의 가치, 칼로 손가락을 자르면 얼마나 고통이 심하고 통증에 피가 출혈이 엄청나지 않습니까? 조금 지나고 나면 견딜만 하고 잘라진 손가락이 좀 보기 흉할지 모르지만 살아서 여전히 돌아다닙니다. 손가락 잘라도 안 죽네. 그럼 잘린 손가락은 어떻게 합니까, 여러분? 그날부터 썩는 거죠, 여러분. 없어지는 거예요. 흙으로 돌아가는 겁니다. 우리의 영적인 상태를 기억하시고 생각하시고 믿음으로 살아가는 성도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오늘 오 절의 말씀을 보시면 예수께서 대답하시되 진실로 진실로 네게 이르노니 사람이 물과 성령으로 나지 아니하면 하나님 나라에 들어갈 수 없느니라. 천국 갈 수 없다는 거예요, 여러분. 안 심각합니까, 여러분? 거듭나지 않으면 천국 못 간다는데 안 심각해요? 아, 이건 성경에 있는 얘기고, 성경에 있는 얘기가 나의 얘기고 우리의 얘기입니다. 우리 인간의 상태를 그대로 말하는 게 성경. 성경에 여러분 나오는 이야기는 사람의 이야기지 여러분 어디 개나 돼지의 얘기가 아닙니다. 내 얘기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그렇다면 우리가 그 사실에 대해서 한번 심각하게 고민해 봐야 되죠. 그래도 신앙생활 하는 것이 그냥 세상에 학원 다니는 것처럼 어디 돈 벌러 다니는 것처럼 그런 모습으로 다녀서 되겠습니까? 돈은 있다가도 없는 것이고, 여러분 약속은 아무리 철저한 약속도 못 지키면 여러분 어길 수도 있습니다. 그러나 죽는 것은 여러분 죽었다 살아날 수는 없습니다. 믿음의 문제는 죽음의 문제입니다. 성경은 예수께서 대답하여 가시되 오 절에 말한 것처럼 사람의 내적인 영혼이 물과 성령으로 거듭나지 아니하면 하나님 나라에 갈 수 없다고 말하고 있습니다.
우리가 일생 동안 교회를 다니고 예수를 믿으면서 제일 고민스럽게 한번 진지하게 고민해 봐야 할 문제, 거듭남의 문제, 중생의 문제. 하나님의 은혜로 거듭나고 그 은혜로 살아가는 성도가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잘라진 건 금방 안 죽은 것처럼 보이지만 하룻밤만 자고 나면 죽는다 그랬어요. 내가 하나님을 떠난 것이 안 죽은 것처럼 밥 잘 먹고 잘 살고 있는데 무슨 말씀이냐고 생각하면 여러분, 십 년만 지나보시고 백 년 안쪽만 지나보십시오. 안 죽는가? 오늘 우리가 하나님 앞에 믿음으로 사시고 하나님의 은혜가 없으면 못 산다라고 생각하시고 하나님의 은혜를 지속적으로 누리며 믿음으로 살아가는 진정한 신앙의 성도가 되시고 중생에 대한 신앙의 고민이 믿는 우리의 입장에서 계속 마음속에서 신앙 속에서 삶 속에서 맴도는 그런 믿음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을 드립니다. 중생한 성도에게 오늘부터 하나님의 축복이 쏟아질 것입니다. 내가 알지 못하는 그런 놀라운 축복이 있을 겁니다. 니고데모가 눈으로 목격한 예수님의 그 표적과 이적이 하나님의 성도들의 삶의 현장에서 날마다 일어나고 우리는 그 하나님의 축복과 역사를 눈으로 보고 삶 속에 느끼면서 오늘도 진정한 성도의 복된 삶을 이루어 나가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아버지 하나님, 우리를 사랑하신 주님 앞에 감사를 드립니다. 부족하고 연약한 저희들 도우셔서 복 있는 삶이 되게 해주시고 은혜 가운데 살아가는 성도의 모습 되게 하여 주옵소서. 중생에 대해서, 하나님의 거듭남에 대해서, 주님의 거룩한 은혜에 대해서 믿음으로 살아갈 수 있도록 축복하여 주시는 줄로 믿습니다. 예일교회를 하나님 이곳에 세우셨사오니 주님께서 원하심은 이 주변에 안 믿는 자를 구원하고 하나님의 거룩한 일을 감당하는 교회가 되기를 소원하고 주님 기대하고 계신 줄로 믿습니다. 우리가 그 주님의 기대에 어긋나지 않는 성도로 살게 해주시고 날마다 주님이 주시는 그 기대 사명에 합당한 성도의 삶 되도록 은혜를 베풀어 주옵소서. 나는 믿음이 있는가? 나는 거듭났는가? 나는 하나님 나라에 들어갈 수 있는가에 대한 예수님의 말씀과 또 질문에 확신 있게 대답할 수 있는 믿음의 성도로 살게 하여 주옵소서. 그런 믿음 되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